3학년 양업고 24기 학생들이 해외 이동 수업으로 아침 새벽 4시 반 별이 빛나는 밤에 일어나서 새벽에 해를 떠오름을 보면서 인천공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최양업 신부님과 안중근 의사, 중국 지리와 역사를 배우는 좋은 해외 이동 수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우리 24기 부모님들, 우리 백두산 또 최양업 신부님 안중근 순례를 떠나기 위해서 배웅 나왔는데요.
우리 부모님들이, 어머님들이 우리를 응원하기 위해서 오셨네요. 아침 일찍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한마디 잘 갔다 오라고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얘들아 잘 갔다 와. 얘들아 잘 갔다 와. 건강하게.
건강하게 잘 다녀와.
좋은 시간 보내고 건강하게 와.
예, 감사합니다.
아이들이 이동 수업을 하기 전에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정말 뜻깊고 가치 있는 해외 이동 수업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천공항의 모습이 기하학적이고 참 좋습니다. 세계 어디다 내놓아도 정말 우수한 공항입니다. 대한항공 비행기를 타고 우리는 연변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연변을 향한 그 하늘이 너무 푸르고 바다처럼 아름답습니다. 연변으로 향한 항공기 안에서 내려다본 서해안, 또 점점 중국 대륙이 보이면서 광활한 중국 대륙의 땅을 또 우리 독립투사들과 우리의 선조들이 밟았던 그 땅을 보게 되는군요. 소수민족인 조선족 자치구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가이드님이십니다. 조선족 말이 새롭습니다. 길림성 자치주, 조선족 자치주 연길에 우리가 도착했습니다.
주의 입성을 축하합니다. 같은 조선족이지만 여기는 중국입니다.
기념사진 하나 찍고요.
마저 보지 못한 중국 대륙의 광활한 모습입니다. 구름이 너무너무 신기하게 피어오르고 있네요. 참 좋은 해외 이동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넓은 마음과 깊은 뜻을 품은 아이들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해외 이동 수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연변 공항에 도착해서 단체 사진을 찍었습니다. 참 많은 인원이죠. 학생들 38명, 우리 교사 5명, 그래서 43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참 맑습니다. 조선족이지만은 철저히 중국 국적을 가진 소수민족이라고 할 수 있죠. 만약에 한국과 중국이 축구 경기를 한다면 이들은 당연히 중국을 응원하겠죠. 그렇지만 한글이 당당하게 접힌 것을 보면 참 우리 민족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연길 시내
네.
그 도시 모습입니다.
새벽이 예를 들어서 먼저 앉았어요. 먼저 앉았는데 먼저 식사하면 안 된다.
새롭습니다.
다
하늘이 이렇게 맑고 깨끗할 수 있을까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가셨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선생님하고 제가 좀 먹였는데 밥 먹을 때 이상하게 조용하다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점심을 먹고
네, 밥 먹고 큰딸이 책가방 챙길라 방으로 들어가는데 작은 딸이 뭐가 있는가?
두만강이 있는 도문으로 출발하는 가운데 벌판을 달리고 있습니다.
언니 숙제책을 뜯어 먹고 있어요.
끝없는 옥수수 밭과 끝없는 푸른 하늘과 구름이 펼쳐진 대륙 횡단을 하는 그런 기분으로 우리가 두만강 벌판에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버스는 문 없이 태워드릴게요. 네, 내가 버스를 이렇게 타도 되나 싶을 정도로 태워드릴게요. 네, 에어컨 나오고, 네, 그래서 버스, 우리는 버스 타고 다니는데 옛날
어렸을 때 눈물젖은 두만강 김정구 형님이 불렀던 거.
경털 목사였습니다. 죽다 살았어요. 네, 근데 대한민국이 되게 좋은 나라예요.
지난 평창 올림픽 때 남북의 화해 무드 안에서 남쪽 북쪽에서 우리가 평화 공연을 할 때 강산에라는 가수가 라구요라고 불렀던 두만강 푸른 물에 아버지의 18번지 두만강, 아주 작은 강이지만은 북한과 중국을 이어주는 국경선, 우리 최고 머리에 있는 강이죠. 그곳을 통해서 우리 최양오 신부님, 김대건 신부님이 조선을 떠나서 북경으로 지나서 마카오로 공보를 할 수 있는 그런 길이었고, 공부를 마치고 한국에 입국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입국 신고를 했던 그곳이 도문이라고 할 수 있고요.
예, 두만강에서 북한을 보고, 예, 이 짧은 두만강 사이에 탈북자들이 겨울에 얼면 이 땅을 넘어서 대한민국 땅을 온다는데요. 한번 사진 찍겠습니다.
그 도문에서 지금은 침묵의 북한의 교회를 바라보게 되고 침묵의 세계인 북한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두만강 공원 사진입니다. 백나님 선생님, 또 라준 선생님.
두만강 푸른 물에 진짜
우리가 여기서 배를 타면 좋은데 배를 탈 수가 없습니다.
저쪽이 북한 땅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습니다.
중국인들만이 탈 수 있고 우리는 탈 수 없다고 해서 우리는 그저 바라볼 뿐입니다.
장마가 져서 조금 넓지만은 겨울에
네, 찍고 있으니까 계속 하시면 돼요.
우리 친구들하고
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백사고.
기념 사진 찍었습니다. 가운데 있는 분 누군지 모르시겠네요. 북한 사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빨리 지나가면 좋겠죠? 예, 배가, 두만강의 배가 이렇게 떠다닙니다. 두만강의 배를 타는 그 보드입니다. 우리 친구들 두만강을 산책을 했습니다. 빨리 통일이 돼서 또 국경이 열려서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왕래하고 우리도 두만강에서 노를 저으면서 배를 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야, 비가 와가지고 여름이라. 이제 겨울에는 여기가 무지하게 춥고 이제 저기가 얼은 거지, 그죠? 얼으니까 그 얼음판을 딛고 나오는 거고.
아주 날씨가 뜨거웠는데요. 간판이 인상적이고 새롭습니다.
여학생들은 준비를 하고 식사를 하고 가방 가지고 또 내려와서 차에다 가방을 다 놓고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호텔 출발 시간 6시 50분이에요.
또 이제 백두산 천지를 향해 가는 이도백화를 향한 또 벌판을 향해서 우리는 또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식사는 그 전에 6시에 내려와서 식사를.
끝없는 대지에 끝없는 벌판, 이제 해가 석양에 지고 있습니다. 떠오르는 태양보다 지는 해가 더 아름답다고 했나요? 우리 인생도 석양이 아름다워야 되겠고 아침보다 또 저녁이 더 아름다운 삶의 마무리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내일은 이도백화에서 백두산 북파에 올라가서 천지가 우리 앞에 펼쳐지기를 희망합니다.